아니, 지금 이게 뭡니까?
아, 예, 택배가 지금 왔어.
예.
어, 지금 제가 뭐 시켜놨는데, 엄청난 걸 시켜놨는데, 택배가 지금 왔네요.
예. 예.
아유, 이거,
아, 택배 뜯는 중이시구나.
예, 예.
예.
저 해죽순 보리국수가 두 개가 왔고,
예, 예. 그리고 또,
예, 도가니탕이, 부뚜막 도가니탕이 세 개가 왔습니다. 그리고, 어, 능이 누룽지탕,
와, 이 능이버섯 이거 보통이, 보통 비싼 게 아닌데, 아니던데.
요거 세 개, 예, 세 개, 그리고, 어, 설렁탕, 한우 설렁탕 세 개, 그리고, 어, 사골곰탕 다섯 개.
삼계탕 세 개, 예. 설렁탕, 사골곰탕 다섯 개. 아, 모두 해서 열여섯 개네요.
예, 모두 해가 열여섯 개가 왔습니다. 예. 그리고 상온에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그 이런 하나 놔두나면은 우리 애들이, 학생들, 애들이 본인들이 지 혼자서 꺼내고 내 먹고 가고 잘합니다.
예.
안 챙겨줘도 애들이 다 알아서 스스로 다 합니다.
아, 국수, 밥, 뭐 만두, 뭐 어떤 때는 라면을 넣고 끓여도 되겠네요.
아유, 그래 되고, 넣고, 뭐, 밥 넣어도 되고, 국수, 뭐, 만두, 떡, 떡 같은 것도 참 맛있습니다.
뭐,
떡을 넣어가지고도 맛있습니다.
아, 떡도, 예.
예.
아, 그럼 이렇게 열여섯 봉지나 들었네요.
예, 요게 열여섯 봉지가 들어가지고, 먹기도 좋고, 간편하고, 그리고 이게 뭐, 맛이 좋습니다, 특히.
예. 예. 예.
예, 푸짐합니다. 양이, 양이 너무 많고, 푸짐하고, 그래서 항상 우리 집에는 이거 떨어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떨어지면 주문하고, 또 떨어지면 주문하고, 그래가면 애들도, 어, 잘 먹고.
예. 예. 야, 그런데 이 집에서 지금 이걸, 이게 무슨 탕이에요?
이게 그 도가니탕이라고, 아, 겨울철에는 너무 얼큰하게 사람들한테 고소하게 하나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이거.
예. 예.
이게 도가니탕인데 아주 이거 뭐 보신에는 최고입니다.
아, 그 뭐, 그러면 이거 뭐 추천할 만한 그런 그 음식이네요.
아유, 이거 뭐 지금 코로나 오늘 뭐 칠천 명이 됐다는데, 이거 코로나에 이거 사람 면역성이 좋아야 돼요. 먹고 땀이 나고 몸이 뜨거워야 코로나 와도 도망을 가버립니다. 코로나 시대에 도가니탕 최고입니다. 뜨뜻하게 먹고 막 머리에 막 땀이 줄줄줄 흐릅니다, 이거.
한 봉다리에, 뭐 경상도 사투리입니다만 한 봉다리에 오천 원도 안 먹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이거 한 봉지하고, 이거 한 봉지하고 국수하고, 이렇게 쭉 받았으니까 한 오천 원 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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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간편하고.
아이고, 간편하고 또, 첫째, 맛있고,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예. 예.
국물이 막 진하고, 정말 이거 막, 어, 살아있습니다.
예.
살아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밥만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유, 여기 도가니탕에다가 국수나 뭐 떡이나 만두 같은 거 넣어가면 끝내주죠, 이거 뭐.
예. 끝내줍니까?
예.
야.
네, 뭐,
근데 국물의 진한 정도는 저 시중 식당에서 음식점에서 먹는 거 비해서 어떻습니까?
아유, 아, 진함이 확 신하고, 이건 뭐 내가 볼 때는 도가니탕 살아있네요. 살아있습니다, 이거.
예.
끝내줍니다.
끝내줍니까? 야. 그러면 이거 소비자들이 이걸로 하면 가격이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다 담겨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지금 요 내용량이 육백 그램인데, 아유, 요래 딱 나오기 때문에, 이거 하나면은, 남자들은 뭐, 거뜬하고, 여자분들은 내가 볼 때는 요 하나가 둘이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네. 예.
여자분들은 내가 보기엔 이거 하나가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아.
아하. 와.
우리는 뭐 양이 많아서 하나 다 먹는데,
아니, 요즘 서울 시내에서 도가니탕 한 그릇 먹으려 그러니까 어떤 데는 가니까 뭐 만 오천 원, 또 뭐 좀 저 기한, 저 도심 강남 쪽에 이쪽에 가니까 만 팔천 원 받고 막 이러던데, 이게 그러면 한 봉다리에 가지고 일 인분 식사가 충분히 된다는 거예요?
아유, 아유, 일 인분 남죠. 이래가지고 밥 한 그릇 먹으면은,
네.
뭐, 뭐, 한 끼 든든합니다. 든든하고, 양이 뭐, 저 같은 경우는 양이 좀 많아가지고 우리 항상 꽃배기인데, 지금 이 꽃배기예요.
든든하고. 예. 허허, 그렇네요.
일, 일, 일반인들은, 이거 뭐, 여자분들은 절대 하나 다 못 먹을 거예요, 아마.
양이 적지 않네. 와, 그렇구나.
둘이서 먹어요, 둘이서.
예.
끓이기도 쉽고, 이게 참 간편합니다, 요즘.
아, 근데 끓이기가 쉽지 않을 건데.
아유, 뭐 집에서 시골에서 이렇게 해먹으면 힘드는데, 요즘은 잘 나와서, 그냥 봉지에 이렇게 딱 넣어가 찢어가지고, 일 인분 딱 먹으면 딱 좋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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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이거, 우리 저 김영섭 선생님 <laughs> 말씀이 자기가 아무리 따져봐도 이거는 한 뭐 이십만 원, 밖에서 사 먹는 걸로 따지면 삼십만 원치도 더 되는 그런 값이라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주문하셔가지고 여기 이 저 공장 천암푸드입니다. 그 천자가 뚫을 천자인데 우리가 천공한다고 그러죠. 구멍을 뚫다 할 때 그 천, 뚫을 천, 바위, 암, 바위를 뚫는 그런 저 이름을 가진 회사입니다. 아주 끈질긴 그런 회사니까요. 많이 좀 주문 좀 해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 협조해 주신 김영섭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